네, 홍성의 270님께서 보내주신 영상 중에, 자, 여기에서요. 저기 자녀분 따님들이 가방을 이렇게 돌리면서, 그리고 사전에 이제 서로 이제 얘기가 됐죠. 자, 아빠 우리 옆으로 갈게요. 그래. <clears throat> 자, 이제 차가 멈추고요. 이제 지나가. 네, 안전하게 지나가. 옳지, 지나갔어요. 네, 지나갔고요. 그 다음에 빛만 묻어도 가방이 보이는 거. 여기서, 자, 여기요. 빛은 여길 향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이잖아요. 그럼 저기 사람 있고 나는 게 보이겠죠. 저 뭐야? 예. 여기에서, 여기 보이잖아요, 벌써. 여기. 여기 보이고, 그리고 옆으로 꺾기, 예, 빛은 여기를 향하고 있는데, 이 빛이 튕겨지는 빛에 의해서 이게 보이잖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사각지대에 있어도, 빛의 사각지대에 있어도 반광 옷이나 반광 조끼나 반광 모자나 반광 가방 들고 있으면 보인다는 거죠. 이런 경우가 아닐까요? 자, 블박차에서 우회전할 겁니다. 여기 신호도 없는 횡단보도가 있고요. 아이고, 사람, 사람, 사람. 여기 사람 있네요. 껌껌해서 안 보이죠? 여기, 요 사람이에요. 이거 반광옷 입었으면 그냥 보이는 거죠. 여기서 사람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예. 아이고, 빛이 이쪽을 향하고, 그러나 이 사람 여기 있고, 반광 모자나 반광 조끼나 반광, 예, 가방이나 뭐 하나만 들었어도 미리 보였을 텐데 검은 옷 입었으니까 안 보였다는 겁니다. 아이고, 저쪽은 가로등이 있는데 이쪽은 가로등도 또 가로등이 저쪽에 큰 도로 쪽에만 있고, 이쪽엔 가로등도, 아, 이쪽엔 또 없네요. 아, 근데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어요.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이죠. 밤에 저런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는 밤에 검은 옷 입은 사람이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멈춰야죠. 블박차 잘못했습니다. 아, 처벌받습니다. 질문 내용이 뭘까요? 자, 아이고, 마음 먹고 조심했는데 이게 쉽지 않더군요. 적색 신호에 교통섬에 들어가려는 보행자. 아, 적색 신호. 근데 여기는, 아, 여기가 빨간불이라는 거죠. 이 큰 횡단보도. 여기는 아니잖아요. 그럼 이럴 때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기다렸다가 다음에 신호 바뀌면 들어가려는 사람 많이 있죠. 여기는 이 빨간불하고 상관없습니다. 이거랑. 그럼 계속해서 질문 내용 더 보겠습니다. 적색 신호에 교통섬에 들어가려고 하는 보행자와 우회전 차량 간의 접촉사고가 있었습니다. 보행자에게 몸 괜찮냐고, 어디 다치신 곳은 있냐고, 잃어버린 물건 없는지 대처는 해주었습니다. 마지막에 보험 접수가 필요하다면서 번호를 알아야 되니 번호를 줄 수 있겠느냐. 휴대폰에 제 휴대폰 전화를 찍어줬습니다. 집에 들어갔는데 약간 통증이 느껴지는데 보험 접수 바란다는 전화를 받아 바로 보험 접수를 진행했습니다. 과실 비율이나 보험료 할증 정도는 어느 정도 될까요? 그리고 아이고 다치지 않았을 크게 크게 신체가 무탈해야 되는데 걱정되네요. 크게 다치진 않았을 것 같고요. 여기서 네, 뭐 한 2주 진단 나왔겠죠. 넘어지지 않았으면. 요거 과실 90대 10 볼 것 같습니다. 자동차 90, 여기 10. 아, 그리고 할증은 들어가죠. 네, 이번 사고로 할증 들어갑니다. 그리고 경찰에 접수되면 진단 1주당 30에서 50만 원 정도 벌금 내야 됩니다. 할증을 피하기 위해서는 아이고 크게 다치신 거 아니면 제가 현금으로 드릴게요. 또는 보험 처리된 다음에 내가 보험에서 그 돈을 갖다 입금시키고 보험 처리 없던 걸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아, 그게 만만치는 않을 거예요. 네, 병원에 다니기 시작하고 그러면 보험에서 나가는 돈이 최소 적어도 한 100만 원 이상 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할증되는 것보다 그게 더 많을 거예요. 앞으로는 이럴 때요 더 조심하세요. 여기서 저쪽 횡단보도하고 다릅니다. 여기는 빨간불이지만 이건 큰 횡단보도는 빨간불이지만 그러나 여기는 신호도 없는 횡단보도입니다. 밤에는 더 조심하십시오.